Kiss for you.
안녕하세요, 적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바로 필 콜슨입니다. 필 콜슨. 안 유명한 것 같으면서도 생각보다 굉장히 유명한 캐릭터더라고요. 영화에도 엄청 많이 출연했어요. 아이언맨 1, 2에 다 나왔고요. 어벤져스에서도 나왔고 토르에서도 나왔어요. 어벤져스에서는 조금 인상 깊게 나왔죠. 어벤져스에서는 필 콜슨이 죽는 모습으로 나와요. 로키한테 그 마지막으로 총 쏘면서 죽거든요. 신무기라고 하면서. 근데 그 무기가 바로 마블 퓨처파이트에도 나와요. 마블 퓨처파이트에는 5성 스킬로 나오고요. 필 콜슨 5성 스킬로 나오더라고요. 이제 간단한 캐릭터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제 쉴드의 국장이에요. 닉 퓨리한테 이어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소개는 이게 답니다. <laughs> 소개는 이게 다고요. 이제 제 필 콜슨의 스펙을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무기. 예, 무기는 모든 공격력. 이제 필 콜슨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예외인 캐릭터예요. 소환 스킬이 있기 때문에 에너지 공격력이 기반이 되긴 하는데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1번 장비를 무조건 모든 공격력 상승으로 해주셔야 돼요. 에너지 공격력 안 돼요. 물리 공격력도 안 돼요. 무조건 에너지 공격력이에요. 왜냐하면은 이제 소환하는 캐릭터들은 다 물리 공격력을 기반으로 데미지가 올라가고요. 이제 필 콜슨 자신은 에너지 공격력 스킬들을 쓰기 때문에 무조건 모든 공격력 상승으로 하셔야지 가장 좋은 효율을 뽑을 수 있습니다. 자, 2번 장비는 모든 방어력, 3번 장비는 생명력. 이것도 무조건 생명력 하셔야 돼요. 이제 필 콜슨의 생명력이 높아야 분신들의 생명력도 높아지는 거예요. 4번 장비는 스킬 쿨 타임 감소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필 콜슨 같은 경우에는 소환 스킬이 두 개가 있어요. 소환 스킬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스킬 쿨 타임 감소로 50% 채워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필 콜슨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자기 자신이 세다기보다는 분신들이 데미지를 더 많이 넣기 때문에 이제 분신 위주로 사용하는 캐릭터예요. 굉장히 재밌는 캐릭터예요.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굉장히 재밌는 캐릭터입니다. 자, 그리고 스킬을 보여드릴게요. 자, 웬만한 건 다 안 찍으셔도 돼요. 하지만 이제 소환 스킬이 두 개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에이전트 멜린다 메이. 멜린다 메이를 소환하는 스킬이에요. 마스터를 해주세요. 마스터를 하시면은 시전자의 능력치 140%를 가지는 소환물을 소환을 하고요. 자, 그리고 육성 스킬 캡틴 카드. 캡틴 카드는 캡틴 아메리카를 소환하는 거고요. 시전자의 능력치 200%를 가지는 소환물. 그러니까 자기 자신 필 콜슨보다 2배 센 소환물을 소환하는 거예요. 캡틴 아메리카가 나와요. 이것도 무조건 마스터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필 콜슨이 정말 재밌는 이유는 이제 4성 패시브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캐릭터예요. 이제 이름 풀가동이고요. 이제 효과는 스트라이커 발동 확률 50% 증가, 스트라이커 발동 쿨 타임 50% 감소. 월드보스에서 써보면은 진짜 재밌는 캐릭터라고 터더라고요. 이제 공격시 스트라이커를 하면은 스트라이커 발동 확률이 50% 증가하고 쿨 타임도 50%가 감소해서 그냥 무조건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협력 스킬을 계속 쓰는 느낌이랄까? 계속 튀어나오니까 이거 되게 재밌는 캐릭터예요. 이제 회피율만 높다면은 정말 앤트맨 2tier랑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이거는 이따 제가 월드보스 잡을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리더 스킬로는 국장, 영웅 진영인 팀원들만 치명타로 공격을 했을 경우 스킬 쿨 타임 30% 감소입니다. 좋은 리더 스킬은 아닙니다. 좋은 리더 스킬은 아니에요. 자, 그리고 특수장비. 특수장비는 제가 구특장을 끼고 있는데 구특장은 옛날 특장을 말하는 거고요. 이제 지금은 구할 수 없는 특장이에요. 치명타 피해율 47%를 끼고 있는데 솔직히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거나 껴주셔도 돼요. 조금 이제 생존력을 높이려면은 무적 특장을 끼는 게 좋겠네요. 무적 특장을 끼는 게 가장 좋아 보여요. 그리고 이제 자, ISO 8세트를 보여드릴게요. 매의 눈을 사용했습니다. 이제 필 콜슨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올라가는 거를 쓰긴 쓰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소환하는 게 주 딜이기 때문에 스킬 쿨 타임이 무조건 50%가 돼야 돼요. max 게이지를 채워야지 가장 효율을 많이 뽑을 수 있어요. 그래서 스킬 재사용 시간 감소가 붙어있는 매의 눈을 사용했습니다. 분노한 헐크의 힘 오버드라이브 필요 없습니다. 매의 눈 쓰시면 돼요. 매의 눈 쓰시면 됩니다. 영특한 너구리는 안 돼요. 모든 공격력이 올라갈 수 있는 매의 눈을 써주세요. 유니폼은 없습니다. 유니폼 없고요. 자동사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동사냥 들어가기 전에 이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제 스토리에서도 공격시 스트라이커라는 게 있어요. 이제 영웅 도감 필 콜슨 들어오시면은 스트라이커라고 옆에 있어요. 설명에 같은 팀으로 편성할 경우 특수 조건에서 발동되며 발동되면 지원 공격용 스킬 사용 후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때려주고 사라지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공격시로 데려가면 좋겠죠. 아이언맨 있네요. 아이언맨 이거 피격시는 다 빼도록 할게요. 아이언맨이랑 자, 토르도 공격시 10% 확률로 등장이네요. 아이언맨이랑 토르를 팀으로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맨이랑 토르. 아이언맨.
토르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10-8 출발하겠습니다. 10-8 출발. 아마 정말 스트라이커가 정말 많이 나올 거예요. 4성 패시브가 스트라이커 발동 확률 50% 증가, 스트라이커 발동 쿨 타임 50% 감소해요. 계속 나와요. 보스 잡을 때도 나오고, 이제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이제 키운 영웅 스펙, 그 스펙만큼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비 스펙이 높으면 높을수록, 스트라이커의 장비 스펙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센 거죠. 이제 필 콜슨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자기 자신보다 남들이 도와주는 게 더 많아요. 자, 이렇게 육성 스킬 캡틴 아메리카 소환하고 토르가 나와서 도와주죠. 아이언맨도 또 나오죠. 때릴 때마다 스트라이커가 정말 계속 나올 거예요. 분신 스킬도 있고, 자, 토르도 나왔죠. 거기다가 이제 분신 스킬이 알아서 어그로를 끌어주니까 필 콜슨은 맞을 일이 없어요. 자동사냥 굉장히 안정적으로 도는 캐릭터예요. 아이언맨이 나와서 또 도와줬죠. 토르가 또 나왔네요. 그냥 정말로 농담이 아니라 계속 나올 거예요. 게임 끝날 때까지 계속 나올 거예요. 공격 시 스트라이커를 데려간 이유도 그것 때문이고요. 육성 스킬로 캡틴 아메리카가 어그로를 끌어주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도 필 콜슨이 한 대도 안 맞았습니다. 지금 맞은 거는 터렛이 때린 거지 적한테 맞은 데미지는 아니에요. 자, 토르 계속 나오죠. 보스 잡을 때 보면은 스트라이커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알 수 있어요. 아이언맨 나오고 멜린다 메이 소환, 토르 나와서 육성 스킬 써주시고, 자, 캡틴 아메리카 소환하고요. 자, 아이언맨 나오고 토르 나오고 그냥 계속 나오죠. 자, 이 5성 스킬, 그리고 이 필 콜슨이 들고 있는 무기, 자, 어벤저스 1에서 나왔던 바로 그 무기입니다. 신무기라고 자랑했는데 한 번 쓰고 죽어버렸죠. <laughs> 자, 자동사냥 굉장히 빠르죠. 이렇게 빨리 나온 것 같은 지금 이 케이스는 스트라이커 효과 때문에 1분 7초가 나온 거고, 필 콜슨은 혼자만 썼을 때는 절대 이 속도는 안 나옵니다. 느려요. 느린 캐릭터예요. 빠른 캐릭터는 아닙니다. 스트라이커 빠르지 필 콜슨 자체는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자, 자동사냥 영상 보여드렸고, 빌런 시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 빌런 시즈에서는 제대로 못 써먹어요. 왜냐? 빌런 시즈는 스트라이커 효과를 못 받습니다. 빌런 시즈는 스트라이커 효과를 못 받기 때문에 필 콜슨은 혼자 싸워야 돼요. 혼자는 아니죠. 멜린다 메이랑 이제 캡틴 아메리카가 도와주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오늘 로키네요. 하필 조금 어렵네. 항상 똑같습니다. 조합은.
아, 오늘은 조금 다르게 갈까요? 헐크버스터 리더의 필 콜슨. 헐크버스터를 왜 리더로 쓰냐면 헐크버스터 리더 스킬은 모든 공격력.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필 콜슨 같은 경우에는 물리 공격력, 에너지 공격력이 아니라 모든 공격력을 써야 가장 좋은 효율을 뽑는다고. 그래서 이렇게 데려가고요. 그리고 버프용으로 데이지 존슨 들고 갈게요. 이렇게 출발. 필 콜슨이 정말 키우면 키울수록 되게 재밌는 캐릭터예요. 어차피 10챕터 돌면은 생체 데이터 쌓이니까 이제 필 콜슨도 나중에 재미용으로 하나 키워주세요. 되게 재밌어요. 소환할 때마다 막 계속 나오고. 저는 스트라이커 이 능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쿨 타임 감소 이런 거. 자, 일단 헐크버스터 6성 5성 먹이고 바로 이제 데이지 존슨 태그 할게요. 데이지 존슨 태그. 자, 삼성 대갑기 필 콜슨. 자, 멜린다 메이 소환. 멜린다 메이 소환할 때는 무적입니다. 그리고 필 콜슨의 주 딜 스킬은 5성 스킬이에요. 한 방에 10만 깠죠. 자, 이렇게 평타를 때려도 스트라이커가 안 나오죠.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빌런 시즌은 이게 안 돼요. 이제 어그로를 캡틴 아메리카랑 멜린다 메이가 다 끌어줄 거예요. 저는 이제 도망치면서 할게요. 저는 안 때려도 막 킹핀 분신처럼 알아서 싸우죠. 자, 멜린다 메이 뽑고 5성 스킬 써주고. 정말 이제 필 콜슨 같은 경우는 주 딜 스킬이 캡틴 아메리카 뽑는 거랑, 어이구야 죽어버렸네. 캡틴 아메리카 뽑는 거랑 5성 스킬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정말 다 약해 빠졌어요. 이제 멜린다 메이 뽑는 거는 무적 스킬 용도로 쓰고, 그리고 또 어그로 끄는 용도. 어그로 끄는 용도 딱 그 정도예요. 삼성 스킬은 그 멜린다 메이를 뽑을 때 옆으로 굴러가요. 그 순간에 바로 무적이에요. 이것도 월드보스에서 잘 써먹으면 되게 좋은 능력이에요. 되게 좋은 능력이에요. 어차피 필 콜슨이 죽어버린 거 저도 이제 죽겠습니다. 때릴 수 있는 만큼 때리고 죽어버려야지. 빨리 죽여줘. 이거 헐크버스터 리뷰하는 것 같은데? 헐크버스터가 다 잡네. 헐크버스터 굉장히 강력한디? 잘가. 헐크버스터 죽었어요. 저 어차피 보너스 보상 받아야 되는 거 많이 때려놔야겠다. <laughs> 필 콜슨은 역시 빌런 시즈에서 써먹기에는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 까다로운 캐릭터예요. 막 엄청 세진 않아서. 필 콜슨이 이제 엄청난 효과를 발휘하는 곳은 월드보스 같은 데지. 월드보스 같은 데. 되게 재밌어요. 헐크버스터로 로키 피를 3%까지 남겼습니다. 절대 필 콜슨이 깐 게 아니에요. <laughs> 절대 필 콜슨이 깐 건 아니고 헐크버스터 혼자 다 했어요. 자, 이제 재밌는 월드보스. 월드보스에서 필 콜슨 쓰면 진짜 재밌어요. 자, 출발하도록 할게요. 이제 리더는 똑같아요. 모든 공격력 올라가는 캐릭터 들고 갈게요. 헐크버스터, 그리고 필 콜슨, 그리고 데이지 존슨 이렇게 들고 가겠습니다.
이제 얘 같은 경우는, 필 콜슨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공격력 캐릭터긴 해요. 기반은 에너지 공격력 캐릭터인데 상관없어요. 어차피 스트라이커가 나와서 때려줄 거니까. 자, 캡틴 마블 유니폼을 입으면은 공격시 스트라이커예요. 그리고 싱귤래리티, 그리고 자, 아이언 피스트도 공격시 스트라이커고요. 하이페리온, 이제 슈퍼빌런 타입에게 주는 피해량 10% 상승 캐릭터 중에 정말 유일하게 공격시 스트라이커예요. 이것 때문에 이제 하이페리온 주가가 조금 올라갔어요. 이것 때문에 하이페리온 들고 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콜버스 글레이브 들고 가겠습니다. 제가 타노스가 있는데 타노스를 안 들고 가는 이유는 타노스는 피격시 스트라이커이기 때문에 맞아야지만 도와주기 때문에 제가 안 들고 갑니다. 예, 들어가기 전에 한 손 조작으로 바꿔주고 출발할게요. 출발! 이제 창 같은 경우에는 많이 맞을 수 있어서 죽을 수는 있는데 다 그거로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신, 아 뭐야, 소환물들 뽑아가지고 캡틴 아메리카랑 멜린다 메이를 소환해서 한번 피해보도록 할게요. 깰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이제 필 콜슨 자체로 깨는 게 아니라 스트라이커로 깨려고 지금 생각 중이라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일단 6성, 5성 한번 먹이고 데이지 존슨 태그 할게요. 데이지 존슨 3성 버프, 그리고 필 콜슨 태그, 멜린다 메이 뽑고 5성 스킬 쓰고, 자, 아이언 피스트 막 캡틴 마블, 하이페리온 다 뛰쳐나가죠. 그리고 또 5성 협력 스킬 한번 써주고, 멜린다 메이 뽑고 5성 스킬 쓰고, 자, 스트라이커들 나가서 다 때려주죠. 이거 참고로 평타로 사용하셔도 스트라이커가 나가서 때려줍니다. 뭐 한 것도 없는데 피가 100만 남았네? 얘가 막 벌써 허덕이네. 벌써 2페이지 들어왔어요. 분신이 다 때려주고 스트라이커가 다 때려주니까 저는 할 일이 없네요. 5성 스킬 쓰면은 또 이제 스트라이커가 나가서 다 때려주죠. 자, 멜린다 메이 뽑아서 어그로 끌어주고 또 협력 스킬 써주시고, 5성 스킬 쓰면은 또 스트라이커가 나가서 때려주죠. 싱귤래리티 막 6성 스킬 쓰고 캡틴 마블 나가서 때려주고, 자, 멜린다 메이 뽑고, 멜린다 메이 뽑고 또 이제 어그로 끌라고 캡틴 아메리카 뽑고 5성 스킬 써주고, 스트라이커 나가서 또 때려주죠. 되게 편한데? 제가 때릴 때마다 스트라이커가 나가서 대신 때려줘요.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커가 뛰쳐나가죠. 또 5성 스킬 쓰고. 내가 스트라이커한테 너무 맞아서 프록시마가 막 허덕이네. <laughs> 프록시마 막 허덕여요.
와, 나 진짜 한 것도 없는데 스트라이커가 다 잡아주는 거 보소. 이제 필 콜슨이 재밌으려면은 육성이 많아야 돼요. 그걸 이제 스트라이커로 쓰는 거니까 육성이 많으면은 필 콜슨이라는 캐릭터는 정말 재밌어요. 또 캡틴 아메리카 소환하고 5성 스킬 써주면은 또 스트라이커가 나가서 대신 때려주죠. 어이구야, 죽으면 안되지. 멜린다 메이 뽑고 1성 스킬 한번 써주고 스트라이커 나가서 때려주시고 캡틴 아메리카 뽑고 5성 스킬 쓰면은 게임 끝. 데이지 존슨 제대로 쓰지도 않고 정말 스트라이커랑 필 콜슨 이제 분신 스킬로만 재밌게 깬 것 같아요. 지금 혁명 영웅으로 제가 데려간 게 다 공격시 스트라이커라 제가 때릴 때마다 계속 나와서 도와줘요. 이제 월드보스에서 정말 이제 돋보이는 게 필 콜슨의 패시브, 4성 패시브. 스트라이커 쿨 타임 감소 50%, 그리고 스트라이커 발동 확률 50% 상승. 이것 때문에 이제 스트라이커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진짜 재밌는 캐릭터예요. 육성이 많아지면은 필 콜슨을 한번 키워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자, 이제 월드보스도 해봤고요. 자, 협동 플레이. 협동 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협동 플레이도 딜량이 괜찮습니다. 왜냐? 셋이서 같이 때리니까. 어떻게 셋이냐면 캡틴 아메리카, 멜린다 메이, 그리고 필 콜슨 이렇게 세 명이서 같이 때리죠. 딜량 나름 준수한 편이에요. 나름 준수한 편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총 되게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총 되게, 아니, 필 콜슨이 또 들어와? 데이지 존슨 이길 수 있을란가? 바비모스? 얘네 다 쉴드 요원들 아니에요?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제가 에이전트 오브 쉴드 드라마를 안 봐가지고 제가 미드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맞는 것 같은데. 데이지 존슨이 유니폼 입으면 좀 세가지고 질 수도 있습니다. 아, 필 콜슨이 주인공이라 이겨야 되는데. 일단 멜린다 메이 뽑고 캡틴 아메리카 뽑고 5성 스킬 바로. 그리고 1성 스킬, 2성 스킬은 쓰지 않습니다. 돌진 스킬이라 안 좋아요. 2성 스킬은 거르세요. 딜량도 안 좋고요. 멜린다 메이 그리고 5성 스킬. 아, 진 거 같은데. 과연. 오! 진짜 세다. 오랜만에 쓰니까 더 세진 것 같아요. 자, 18초 만에 38만 7천의 데미지를 넣었고요. 1등을 했습니다. 18초 만에 잡긴 했는데 이제 데이지 존슨도 서포트를 해줬죠. 데이지 존슨이 2등으로 31만인데 그래도 생각보다 DPS가 높네요. 필 콜슨이. 제가 무기만 20강이거든요. 괜찮네. 이 정도면 괜찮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이렇게 협동 플레이도 받고, 자, 마지막으로 타임라인 배틀 보러 가시죠. 솔직히 타임라인 배틀에서는 저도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캐릭터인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필 콜슨이 이제 에너지 공격력 캐릭터니까 아니다. 모든 공격력이 올라가는 헐크버스터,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타노스 들고 가겠습니다. 헐크버스터, 필 콜슨, 타노스 출발. 일단 타임라인 배틀에서는 검증이 안 된 캐릭터라 어떨지 모르겠네요. 일단 처음에는 1tier랑 싸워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랑 한번 해볼까요? 하이페리온 2tier, 로키, 문나이트. 이 사람이랑 한번 싸워보도록 할게요. 출발. 또 로딩이 날 괴롭히네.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하이페리온 피 좀 깔게요. 너무 너무 이제 필콜슨이랑 상대하기에는 하이페리온 2tier 너무 사기잖아요. 그냥 죽어버려. 미안해. 죽였네요. 미안해요. <laughs> 필콜슨, 로키랑 숙적이죠. 로키 한번 내가 잡겠어. 영화에서 내가 로키 때문에 죽었는데. 야야야. 또 죽었네. <laughs> 영화에서도 죽고 타임라인 배틀에서도 죽었네요. 로키 진짜 너무하네. 역시 타임라인 배틀에서는 별로인 것 같아요. 필콜슨의 장점은 이제 스트라이커 소환인데 타임라인 배틀에서도 스트라이커 소환이 안 되기 때문에 역시 별로야. 역시 별로예요. 이제 필콜슨은 2tier랑 상대는 안 되는 것 같고요. 1tier랑 한번 싸워볼게요. 1tier. 2tier랑 싸우려니까 그냥 녹네요. 녹아. 아무것도 못하고 녹아버려. 누구랑 해볼까? 누구랑 해볼까? 마지막 한 번인데. 아, 이건 너무 약하고 좀 더 강력한 상대가 필요합니다. 아, 이분이랑 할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다른 좋은 분이 있을 거라 믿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어째 다 2tier만 나오냐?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돼. 점수가 너무 높아져서 2tier밖에 안 나와요. 제발. 제발 필 콜슨 한번 활약 좀 해보자. 아, 하이페리온 2tier 울트론 월프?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아니야. 아, 너무 상대가 다 강력해요. <laughs> 너무 다 강력해. 필 콜슨으로 잡을 수가 없는 사람들이야.
아, 이거 너무, 너무 다 센 사람들만 나오네. 계속 똑같은 사람들만 나와요. 이게 어느 정도 점수대가 올라가면은 진짜 계속 똑같은 사람들을 반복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이제 실크 아이언피스 2tier 시스터 그림 괜찮네요. 오케이. 일단 처음에는 헐크버스터로 몸빵 좀 할게요. 헐크버스터로 때리지는 않고 맞기만 할게요. 필 콜슨 바로 이제 꺼내면은 스킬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시작하자마자 죽을 수가 있어가지고 헐크버스터로 때리지는 않고 몇 대만 때릴까? 몇 대만 때리자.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필 콜슨으로 태그하고, 자, 분신 뽑고 캡틴 아메리카 뽑고 5성 스킬 1성 스킬로 빠지고. 안돼. 분신들이랑 나랑 같이 맞으면 안되지. 분신 뽑고 5성 스킬 쓰고. 오! 어그로는 확실히 잘 끄네. 어그로는 끌긴 끌어주네요. 어그로는 끌긴 끌어주네, 캡틴 아메리카가. 멜린다 메이도 뽑고 5성 스킬 쓰고. 오, 분신들이 어그로 끌어주네. 타임라인 배틀에서. 생각보다 괜찮은데? 앞에서 대신 맞아주니까 저는 뒤에서 스킬만 쓰면 돼요. 캡틴 아메리카랑 멜린다 메이가 대신 맞아줘. 아, 시스터 그림도 분신 뽑았네. 저도 이제 분신 다시 뽑고 캡틴 아메리카 뽑고 5성 스킬 쓰고. 오! 다 잡았어! 다 잡았어요. 역시 재밌는 캐릭터야. 재밌는 캐릭터예요. 개이득인데? <laughs> 다 잡았어요. 네, 이렇게 해서 필 콜슨은 생각보다 좋은 캐릭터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